이백팔십억 인테르 스쿼드입니다. 양발 달고 있는 선수만 네 명이며 그 네 명 중에 두 명은 라크 개인기도 달고 있습니다. 양발 성능이 기대되는 인테르 스쿼드. 바로 보시죠. 라우타로가 패스하고 침투합니다. 튀람이 킬패스 찔러주고 침착한 마무리. 이번에는 퇴장을 이끌어냅니다. 양발 라크는 진짜 개사기입니다. 그리고 튀람은 피지컬을 생각하면 heel to heel 개인기가 가장 좋을 수도 있습니다. 라우타로는 성능 좋은 거 치고는 가격도 저렴하기에 성능팀에도 쓰일만합니다. 브로조비치의 장거리 프리킥부터 바렐라의 단거리 프리킥까지 양발 라크, 미키타리안이 드리블 후 크로스를 올리면 공중볼 경합에 적합한 피지컬을 갖춘 튀람은 헤더가 쉽거든요. 미키타리안 크로스는 정확하더라고요. 주변에 있는 세 명을 단숨에 제쳐버리는 드리블까지. 이번에 사용한 인테르 스쿼드의 경우 튀람이 피지컬로 버티고 라우타로와 미키타리안이 라크로 드리블하는 게 상당히 좋았습니다.